말씀은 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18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읽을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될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냐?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역사 속에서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보면은 영향력 있는 자를 억누르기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영향력 있는 자를 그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이 가장 좋을까요? 그 사람이 활동하지 못하도록 가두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활동하지 못하고 감옥에 갇히든지 어느 한 곳에 갇히면 그 사람이 영향력을 더 이상 발휘할 수 없기 때문이죠. 그러나 역사는 증언하는 것이 그 사람은 가둘 수 있어도 진리는 가둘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 감옥에 갇히게 되었지만 예레미야 선지자가 선포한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매이지 않았습니다. 또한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교황청의 압력으로 성 안에 갇혀 지내야만 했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그는 성경을 독일어로 번역하였고 이는 수백만 명이 말씀을 읽게 되는 계기가 되었었습니다. 또한 존 번연은 감옥에 갇혔지만 그 속에서 불후의 신앙 고전 천로역정을 집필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도 바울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오히려 그는 그 자기가 결박된 이 상황이 복음을 널리 알리는 통로가 되었다라고 고백합니다.
12절 말씀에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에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로마에서 연금 상태에 있었던 것이 도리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전파되는데 진보되었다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 하는 말씀이 무엇을 뜻하는 것이겠습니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분명히 선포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매이거나 가둬둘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바울의 고난을 복음의 기회로 바꾸셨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갇혀있는 상황을 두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방금 읽었던 12절의 후반절 말씀해 보시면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기서 진전이라는 헬라어 단어 프로코펜이라는 단어는 바로 본래 군대의 길을 위해, 군대를 위해서 개척하는 길, 즉 그 군대의 진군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그 길을 닦을 때 사용되었던 단어가 바로 진전이라는 단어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투옥으로 인해 복음의 길이 끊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감옥이라는 장애물을 복음을 더 멀리 나아갈 수 있도록 진군할 수 있는 튼튼한 대로로 바꾸셨고, 이 감옥이 하나님의 복음과 구속의 진리를 더 널리 전파하고 그 복음을 변화하는 데 있어 디딤돌이 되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은 매이거나 갇힐 수가 있죠. 사람이란 존재는 공간과 상황에 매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은 결코 매일 수 없다라는 것을 뜻하는 것이죠. 이것은 바로 사도 바울이 로마에 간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로마에 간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당한 고난과 속박은 결국 복음을 억제하고 송산시키지 않고 도리어 이 한없는 은혜의 복음이 더 널리 전파되는 역할을 하였던 것입니다. 13절에서도 말씀하시듯이 바울의 갇힘과 매임을 통해서 시위대 안과 밖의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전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 시위대에서 그 죄수가 갇히면 죄수를 감시하기 위해 누가 붙게 될까요?
감옥에 가시진 않으셨어도 감옥에 관련된 그런 영화와 TV 드라마를 보시면 아시잖아요. 누가 있죠? 간수들이 있죠. 이 간수들이 24시간 죄수들을 계속해서 지켜봅니다. 근데 한두 사람이 지켜볼까요? 보통은 2인 1조로 해서 시간마다 돌아가면서 이 죄수들을 관리하고 죄수들이 쓸데없는 짓을 하나 안 하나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갇혔었던 이 감옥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갇혀 있는지 자세히 보고 그가 어떤 짓을 하나 이것저것 자세히 보는 이 간수들이 있었는데, 사도 바울은 이 간수들을 만날 때마다, 간수들이 바뀔 때마다 무엇을 했겠습니까? 아무도 모르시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간수들이 바뀔 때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전하기에 힘썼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13절 말씀에 안과 밖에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질 수 있었던 것은 이 간수들이 사도 바울이 전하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의 십자가의 복음을 듣고 들을 뿐만 아니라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좋은 소식의 기쁨의 소식을 내가 들으면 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만 가지고, 아, 이 좋은 소식 나만 가지고 있어야지 할까요? 아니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게 될까요? 사랑하는 사람에게도 이 복음을 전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복음을 듣고 믿은 병사들은 그의 가족들에게도 이 기쁨의 소식을 전했을 것이고, 이 복음을 들었던 이 간수들의 가족들 역시 자기들의 친척, 이웃들에게 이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의 많은 사람들이 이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게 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복음이 갇혔습니까? 복음은 결코 갇히지 않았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종종 장애물들이 등장하죠. 질병, 인생의 실패, 또는 인간관계의 문제, 경제적 어려움 등 이 모든 장애물들이 우리를 묶어두고 우리를 괴롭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기회를 통해, 이 모든 것을 통해 복음을 드러내는 기회로 바꾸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한다면 우리의 연약함조차 복음의 능력을 나타내는 도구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 전파하는 것에 힘 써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를 살리신 이 구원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계속해서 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사명이 있음을 늘 잊지 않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바울은 이 복음을 담대하게, 복음을 믿는 사람들을 담대케 하는 영향력이 있다고 선포합니다. 우리 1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아멘. 보통 한 공동체의 지도자가 잡히게 되면 어떤 상황이 발생할까요? 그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사람이, 이끌어가는 지도자가 감옥에 갇히거나 매이게 되거나 아니면 질병 같은 것으로 이제 무너지게 된다면 그 공동체에 속한 사람들은 아, 이를 어떻게 하지? 우리도 잡혀갈 수 있고 우리도 힘들어질 수 있겠구나라는 근심, 걱정, 두려움이 앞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보통 한 공동체의 지도자가 갇히게 된다면은 그 공동체는 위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한 고난이라는 책의 내용 중에 리처드 범브란트라는 목사님의 예화가 그렇습니다. 루마니아의 공산정권 시절에 리처드 범브란트 목사님은 지하 교회를 이끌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목사님이 지하교회에서 예배를 인도하던 중에 공산정권의 군인들이 갑자기 교회에 쳐들어와 목사님을 체포해 갔습니다. 그 교회 성도들은 처음 이 목사님이 잡혀가는 것을 보고 어버버버 얼떨떨하게 떨었고, 이후 시간이 지나자 아, 우리 교회 지도자를 잃어버리면 우리 교회 역시 무너지게 되는 게 아닐까, 아니면 우리가 이곳에서 계속 예배하고 기도하면 우리도 동일하게 잡혀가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에 빠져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두려움도 잠시였을 뿐 이 교회 성도들은 그 두려움을 믿음으로 이겨내며 지하 예배당에서도 예배를 이어나갔고 이 리처드 목사님을 위한 중보기도를 멈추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목사님 또한 이 감옥에 갇혀서 가만히 있었던 것이 아니라 동료 죄수들에게 복음을 계속해서 끊임없이 전했다고 합니다. 결국 이런 모든 시련을 이기고 지하로 벗어나 교회다운 교회로 그 이후에 확장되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교회의 지도자가 잡히거나 구금되면 처음 교회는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일이 우리에게 닥치면 어떻게 할까? 이런 두려움이 엄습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방금 이 루마니아의 교회의 예화처럼, 이 예화의 성도들처럼 빌립보 교회 성도들 역시 사도 바울이 갇혔지만 오히려 복음을 전파하는 데 더 담대해졌습니다. 왜 담대해졌을까요? 왜 그들이 지도자가 끌려갔음에도 불구하고 위축되지 않고 담대하게 더 복음을 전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울이 확신하는 가운데 복음을 증거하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도들 안에 우리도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라는 담대함이 일어난 것입니다. 바울 한 사람이 감옥에 갇히된 이 일로 로마의 병사들 그리고 관원들, 일반 성도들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고 진보하는 놀라운 기회가 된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뜻하는 것은 결국 나의 믿음은, 우리의 믿음은 결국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만의 문제가 아니란 것입니다. 내가 믿음을 끝까지 지키고 순종하며 견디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의연한 모습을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다면 우리들의 모습을 통해, 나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을 굳건하게 신뢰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놓지 않는 그 모습을 통해 나의 믿지 않는 가정과 또 공동체, 그리고 함께 동역하는 구성원들에게 이 담대한 믿음의 영향력이 끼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믿음, 이러한 신앙, 그리고 이러한 생활과 모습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야 됩니다. 옆 사람이 있는 모습이 아니라, 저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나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이 시대의 세상은 교회를 칭찬하겠습니까? 욕하겠습니까? 불과 제가 한 30년 전 초등학교 한 1, 2학년 정도만 봐도 교회는 이렇게 욕을 먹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교회의 선한 행실, 교회의 섬김을 통해 교회를 칭찬하고 교회라고 하면 반기는 그런 세상이었, 세화였었지만 지금은 도리어 세상이 교회를 비난합니다. 그리고 교회를 정치적인 목적으로 사용하여 선동하는 잘못된 교회들이 지금 이 세상에, 이 시대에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났겠습니까? 왜 세상이 교회를 향해 비난하고 욕을 하고 교회는 또 세상의 정치적인 목적으로 교회를 사용하게 됐을까요? 그것은 바로 중요한 포인트를 놓쳤기 때문입니다. 교회와 성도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 붙잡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세상의 권력, 세상의 이익, 세상의 유익이 아니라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 바라봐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놓치고 수많은 교회와 수많은 교회 지도자들이 이 사실을, 이 객관적인 사실을 놓쳤기 때문에 세상이 바로 교회를 향해 욕하고 비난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바라보고 놓치지 않아야 될 본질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우리가 붙잡고 살아간다면, 나부터라도 먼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위해 살아간다면 세상은 다시 한번 교회를 신뢰하게 될 것입니다. 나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모습을 통해 드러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놓치지 않아야 할 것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복음을 붙든다면 그 복음을 붙드는 믿음과 삶과 신앙을 통해 다른 이들을 세우는 힘이 될 것입니다. 교회가 복음에 다른 것을 붙잡고 간다면 그것은 오히려 낙담시키게 되는 일이 될 것이지만, 우리가 무엇을 붙잡고 살아간다면 낙담시키지 않는다고요? 맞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놓지 않아야 될 것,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될 것, 그리고 우리가 흘리지 않아야 될 것, 내 손에 꼭 붙들어야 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복음입니다. 마지막으로 어떤 것으로든지 오직 그리스도 전파하는 것에 우리는 온전히 기뻐해야 됩니다. 15절에서 17절까지 말씀에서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는 자 가운데는 이 선한 의도로 복음을 전한 가진 자가 있는 반면 그렇지 않은 자들도 있음을 밝히며 이들의 상반된 복음 전파의 동기와 자세를 언급하고 있는 내용이 나타납니다. 우리 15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을 천천히 한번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세우심을 받은 줄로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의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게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아멘. 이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복음을 전하는데 사랑과 선한 착한 행실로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죠. 그러나 반면에 투기와 분쟁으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도 있었다라고 합니다. 상식적으로 투기, 분쟁 이런 것으로 복음이 전하게 될 수 있을까요? 복음은 이런 식으로 전하게 되면 아무도 복음을 들으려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근데 이들은 앞선 14절의 말씀 중에 형제 중 다수에 속하는 자들 중에 이 자들 중에 있었던 사람들로 사도 바울을 개인적으로 시기하고 또 경쟁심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복음을 전하는 순수한 목적보다 사도 바울이 전하는 복음으로 인해서 사도 바울의 영향력이 커져가는 것을 시기해서 인간적인 경쟁심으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고린도 교회에서 이런 일들이 있었잖아요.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바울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라고 속한 자들이 이런 파벌을 만든 사람들입니다. 왜 이런 일들이 있었느냐? 로마에도 사도 바울이 있기 가기 전에 그곳에서도 이제 교회 종교 지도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대략적으로 율법 중심자들이었고 또 은혜보다 율법으로 인해 복음을 더 억압하는 그 억압 형식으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이제 그 영향력이 컸었던 사도 바울이 자기들이 활보하는 이 로마 지역에 오니까 이 로마 지역에 와서 자기들이 전하는 복음보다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전하는 이 복음을 듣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니까 이들이 더 불안해진 거죠. 예를 들면 그런 겁니다. 지역 아주 좁은 지역 가운데 지역 교회들이 작은 개척교회들이 몇몇 개가 있었어요. 몇몇 개가 있었는데 갑자기 한 대형 교회에서 목회를 아주 잘하시는 유명한 목사님이 그곳에 개척하겠다고 오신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말씀과 우리의 마음, 그 말씀대로 하면은 그 목사님과 그 지역이 하나로 뭉쳐서 그 지역을 복음화하는 데 앞장서야 되겠죠. 그런데 사실상 어떻게 됩니까? 저희가 이제 그 전도하잖아요. 수요일마다 이제 전도하러 나갈 때 제가 들은 얘기가 있어요. 전도하러 나가는데 대명교회에서 왔다고 왜 큰 교회에서, 이 지역 가운데 큰 교회에서 나와서 전도를 하느냐, 딴 데 가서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교회가 있었다라고 들었습니다. 바로 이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투쟁, 그리고 투기, 경쟁심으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사도 바울이 이들의 복음이 전하는 게 잘못됐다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18절에서 말씀하듯이 바울은 이들이 전하는 복음 자체가 그릇된 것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순수한 태도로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투기와 경쟁심으로 전파한 것이지만 어떻게 전파되든지 그 복음을 듣는 사람들에게 누가 전해진다고요? 맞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전파된다는 사실에 사도 바울은 기뻐합니다. 우리도 때로는 교회 안에서 사람들의 동기나 방법 때문에 실망할 때가 있죠. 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내가 드러나는 신앙생활 한다면 이 사도 바울을 경쟁하고 투쟁심으로 여겨 복음을 전한 사람들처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교회 생활과 신앙생활하면서 내가 드러나서는 안 됩니다. 저는 가끔 가다가 이제 설교를 하고 내려가서 그 인사를 할 때 어떤 분들이 아, 오늘 목사님 말씀 좋았습니다 하면은 어떤 마음이 드냐면은 굉장히 송구스러운 마음이 들어요. 왜냐하면 이 말씀과 설교를 통해 드러나야 되는 것이 노태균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것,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것이 바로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것이며 교회에서 말씀 생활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이 이런 생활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드러나는 봉사가 아닙니다. 내가 드러나는 헌신이 아닙니다. 내가 높여지는 섬김이 아닙니다. 우리들의 봉사, 우리들의 헌신, 우리들의 섬김을 통해 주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야 됩니다. 그렇게 됐을 때 우리의 기쁨이 한없이 충만해야 됩니다. 투기나 경쟁심이나 어떠한 방법으로든지 전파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나를 통해 드러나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충만한 기쁨이 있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중심이 복음이라면 어떤 상황에도 기쁨이 남을 것입니다. 어떤 방법이든지 어떠한 상황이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가두어둘 수 없고 메어둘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은 지금도 과거에도 앞으로도 우리의 삶의 배후에서 일하시고 섭리하시며 역사하시는 우리의 삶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며, 하나님은 당신의 깊으신 뜻대로 모든 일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세 가지 진리를 확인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을 복음의 기회로 바꾸십니다. 우리의 믿음은 다른 이들을 담대하게 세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기쁨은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것으로 참 기쁨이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대명교회 성도 여러분, 상황과 환경이 나를 묶을지라도 우리를 부르시고 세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자유롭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통해 오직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 이것이 우리의 가장 큰 기쁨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가둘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이 오늘도 우리를 통해 전파되고 있습니다. 복음의 통로가 되어 주님의 참된 기쁨을 누리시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말씀을 기억.